안녕하세요. 다사랑드림요양TV입니다. 오늘은 시험에 실제로 출제된 내용을 기반으로 한 치매 대상자 관련 기출문제 2탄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1번. 치매 대상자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복용약은 식탁 위에 놓아둔다. 2번. 달리는 차 안에 있을 때는 문을 잠근다. 3번. 과일 모양의 자석을 냉장고에 부착한다. 4번. 온수 수도꼭지는 투명 테이프로 표시한다. 정답은 2번. 달리는 차 안에 있을 때는 문을 잠근다. 입니다. 치매 대상자는 차량 내에서 문을 열거나 밖으로 뛰어내리는 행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차에 탑승할 경우에는 반드시 문을 잠그고 잠금장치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수칙의 기본입니다. 문제 2번. 치매 대상자가 흥분해서 서랍 안에 물건을 꺼내어 헝클어 놓는 행동을 반복할 때 대처 방법은 1번. 행동이 멈출 때까지 기다린다. 2번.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물어본다. 3번. 반복 행동을 그만두도록 손으로 제지한다. 4번. 콩나물 다듬는 일을 도와달라고 부탁한다. 정답은 4번. 콩나물 다듬는 일을 도와달라고 부탁한다. 입니다. 이 문제의 핵심은 치매 대상자의 비효율적인 행동을 강제로 제지하지 않고 대체 활동으로 전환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손을 쓰는 단순 작업은 대체 자극으로서 효과적이기 때문에 콩나물 다듬는 일을 도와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문제 3번. 치매 대상자가 딸에게서 선물 받은 지갑을 누군가 훔쳐갔다며 주위 사람을 의심할 때 대처 방법은 1번. 지갑을 언제, 어디에 두었는지 물어본다. 2번. 평소에 지갑을 두는 장소로 가서 함께 찾아본다. 3번. 딸에게 더 좋은 지갑을 사오게 하겠다고 말한다. 4번. 지갑을 잃어버린 것이 사실인지 재차 확인한다. 정답은 2번. 평소에 지갑을 두는 장소로 가서 함께 찾아본다. 입니다. 치매 대상자의 망상 상황에서는 정면 대응보다도 자연스럽게 주의를 다른 방향으로 돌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지갑을 두는 장소로 가서 함께 찾아보는 행동은 혼란을 줄이고 정서적으로 안정을 유도하며 없더라도 상황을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문제 4번. 밤에 자다가 깨서 배를 움켜잡고 거실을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1번. 복통이 있는지 확인한다. 2번. 따뜻한 녹차를 제공한다. 3번. 문을 열어 신선한 바람을 쏘이게 한다. 4번. 빨래를 개면서 에너지를 소모하게 한다.
정답은 1번. 복통이 있는지 확인한다. 입니다. 이 문항은 치매 대상자가 표현하지 못하는 신체 증상을 선제적으로 의심하고 평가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배를 움켜쥐고 있다는 표현은 단순 불만이 아닌 신체적인 불편함이 있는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증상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문제 5번. 치매 대상자가 밤에 일어나 베개 솜을 먹고 있을 때 대처 방법은? 1번. 수면제를 먹여 재운다. 2번. 솜을 먹으면 안 된다고 설명한다. 3번. 솜 베개 대신 두꺼운 수건을 베개한다. 4번. 가족에게 새 베개를 사오게 한다. 정답은 3번. 솜 베개 대신 두꺼운 수건을 베개한다. 입니다. 음식이 아닌 것을 섭취하는 이식행동은 인지저하로 인한 판단력 상실이 원인이며 이를 훈계나 설명으로 고치려 해서는 안 됩니다. 가장 안전하고 실질적인 대응은 문제가 되는 물품을 다른 안전한 대체물로 바꾸는 것입니다. 문제 6번. 낮 동안 두리번거리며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1번. 출입문을 열어둔다. 2번. 좋아하는 간식을 권한다. 3번. 주위를 어둡게 한다. 4번. 배회하는 이유를 물어본다. 정답은 2번. 좋아하는 간식을 권한다. 압니다. 낮 동안의 배회 행동은 치매 대상자에게 매우 흔한 문제 행동 중 하나로 이럴 때는 즉각적인 제지나 질문보다는 감각 자극을 활용한 전환 기법을 적용하는 것이 방법입니다. 문제 7번. 치매 대상자가 아들이 내 퇴직금 통장을 가져갔어 라며 반복적으로 화를 낼 때 대처 방법은? 1번. 아들에게 연락하여 확인한다. 2번. 통장을 직접 찾아서 건네준다. 3번. 아들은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말한다. 4번. 이야기를 들어주며 속상하겠다고 다독인다. 정답은 4번. 이야기를 들어주며 속상하겠다고 다독인다. 입니다. 치매 대상자의 망상에 대해 정면적으로 반박하거나 논리로 설득하는 것은 금지입니다. 망상 내용의 진의보다 감정이 공감하고 정서적 안정을 유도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문제 8번. 시설 치매 대상자가 휠체어에 앉아있는 대상자에게 화를 내며 끌어내리려고 할 때 대처 방법은? 1번. 휠체어를 타고 싶은지 물어본다. 2번. 다른 휠체어를 가져다 주겠다며 찾으러 간다. 3번. 더 좋은 휠체어를 타러 가자며 데리고 나간다. 4번. 위험한 행동을 하면 집으로 돌려보낸다고 말한다.
정답은 3번. 더 좋은 휠체어를 타러 가자며 데리고 나간다. 입니다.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는 치매 대상자에게는 긍정적이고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나게 하는 주의 전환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더 좋은 휠체어 라는 표현은 대상자의 감정을 인정하면서도 상황을 안전하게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문제 9번. 치매 대상자가 요양보호사의 얼굴을 잡고 우리 딸, 일하고 왔어? 라고 할 때 요양보호사의 반응으로 옳은 것은 1번 엄마, 잘 다녀왔어요. 2번 제가 누군지 자세히 보세요. 3번 어르신, 제가 딸인 것 같아요. 4번 저는 어르신을 돌보는 요양보호사예요. 정답은 4번. 저는 어르신을 돌보는 요양보호사예요. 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요양보호사를 가족으로 착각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감정을 거스르지 않으면서도 요양보호사로서의 역할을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감정에 무조건적으로 맞춰주는 것은 순간적 안정에는 도움이 되지만 경계 흐림과 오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문제 10번. 야간의 거실에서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학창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추억을 나눈다. 2번. 새로운 방으로 바꾸어 준다. 3번. 실외의 배회 코스를 만들어 다녀오게 한다. 4번. 현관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마시게 한다. 정답은 1번. 학창 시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추억을 나눈다. 입니다. 야간 배회는 치매 대상자의 혼란, 불안, 생체리듬 혼란에서 기인할 수 있으며 이때는 정서적 안정을 유도하고 장기 기억을 자극하는 대화가 효과적입니다. 학창 시절 등의 이야기로 익숙한 기억을 소환하면 감정이 안정되고 배회를 멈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문제 11번. 제가 치매 대상자의 가족에게 치매약물 복용의 중요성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1번. 치매약은 부작용이 전혀 없어요. 2번. 치매약은 인지증상 개선에 도움이 돼요. 3번. 증상이 호전되지 않으면 용량을 2배로 늘려야 해요. 4번. 치매약은 한 가지 종류를 꾸준히 드셔야 해요. 정답은 2번. 치매약은 인지기능 개선에 도움이 돼요. 입니다. 치매약물은 인지기능 저하 속도를 늦추고 증상 완화를 돕기 위한 치료제입니다. 완치는 어렵지만 초기 진단과 약물 복용은 삶의 질 향상에 매우 중요합니다.
문제 12번. 치매 대상자에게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파괴적 행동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1번. 치매 말기에 시작된다. 2번. 전조 증상으로 우울증이 나타난다. 3번. 에너지가 소모되면 지쳐서 행동을 중단한다. 4번. 한 번 하면 오래 지속된다. 정답은 3번. 에너지가 소모되면 지쳐서 행동을 중단한다. 입니다. 치매 대상자의 파괴적 행동은 대개 강한 에너지로 갑자기 나타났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피로로 인해 자연스럽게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는 대상자의 신체 안전을 우선 보호하면서 자극을 줄이고 감정적으로 진정되도록 도와야 합니다. 문제 13번. 프로그램 참여 중에 남자 치매 대상자가 옆에 앉은 여자 대상자의 가슴을 만질 때 대처 방법은 1번. 만지는 손을 때려서 제지한다. 2번. 여자 대상자를 다른 장소로 이동시킨다. 3번. 하지 말라며 큰 소리로 주의를 준다. 4번. 여자 대상자에게 사과하라고 지시한다. 정답은 2번. 여자 대상자를 다른 장소로 이동시킨다. 입니다. 성적인 부적절 행동이 발생했을 경우 가장 우선시해야 할 것은 피해 대상자의 안전 확보와 심리적 보호입니다. 즉각적으로 여성을 다른 장소로 이동시켜 상황을 종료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문제 14번. 치매 대상자가 야간에 실내에서 계속 배회할 때 대처 방법은 1번. 밖으로 나가 시설 주변을 걷게 한다. 2번. 배회하지 못하게 주의를 준다. 3번. 출입이 가능한 창문은 잠근다. 4번. 복잡한 일을 주어 집중하게 한다. 정답은 3번. 출입이 가능한 창문은 잠근다. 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야간에 배회할 경우 실내 환경의 안전 확보가 최우선입니다. 창문, 출입문, 복도 등 탈출이나 추락 가능성이 있는 구조물은 잠금 장치로 차단해야 합니다. 문제 15번. 치매 대상자가 잠에서 깨어 옷을 다 벗고 방 밖으로 나왔을 때 대처 방법은 1번. 벗기 어려운 옷을 입힌다. 2번. 빨리 옷을 입으라고 말한다. 3번. 벗은 채로 다시 잠을 자게 한다. 4번. 실내 온도가 높은지 확인한다. 정답은 4번. 실내 온도가 높은지 확인한다. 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옷을 벗는 행동은 단순한 고의가 아니라 더위, 불편, 피부 감각 이상, 혼동 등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적으로 실내 온도와 환경을 점검하여 원인을 찾고 대상자의 감정을 자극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대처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추락 위험 예방을 위해 달리는 차 안에서는 반드시 문을 잠궈야 합니다. 치매 대상자의 반복 행동 대응 중 서랍을 반복적으로 흐트릴 때는 손동작을 전환시켜주세요. 지갑을 도둑 맞았다는 등의 물건 분실 망상에 대해서는 평소 두던 장소로 함께 가며 대응합니다. 밤에 배를 움켜잡고 배회하면 복통 등 신체 증상을 먼저 확인합니다. 베개 솜을 먹으려 하는 등의 이물 섭취 행동에 대해서는 안전한 대체물로 바꿔주세요. 낮 시간에 배회할 때는 좋아하는 간식 등으로 주의를 돌려줍니다. 아들이 통장을 가져갔다 는 등의 말에는 감정에 공감하며 다독입니다. 휠체어 끌기 등 타인에 대한 위험 행동 시엔 함께 이동하며 상황을 전환합니다. 요양보호사를 딸로 착각할 때에는 부드럽게 자신의 역할을 알려줍니다. 야간 배회 시에는 학창시절 등의 추억을 이야기하며 정서적 안정을 유도합니다. 치매약은 인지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설명합니다. 치매 대상자의 파괴적 행동의 경우 에너지 소모 후에는 자연스럽게 행동이 중단됩니다. 성적 부적절 행동을 할 경우 피해자를 즉시 다른 장소로 이동시켜 보호합니다. 야간 안전 확보를 위해 창문과 출입문은 잠궈서 외부 탈출을 방지합니다. 치매 대상자가 옷을 벗고 나올 경우 노출에 대한 원인을 찾기 위해 실내 온도 등 환경 원인을 먼저 확인합니다. 지금까지 치매 요양보호에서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의 현장 돌봄에 작지만 따뜻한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합격하실 수 있게 저희 다사랑드림요양TV가 응원하겠습니다.